안녕하세요.
과장님이 전화가 없으시길래 내가 전화를 했지.
다시 전화 드렸는데. <laughs> 아, 아까 전에. 아, 그때
원래라면 전화를 하시는 분인데 왜 전화가 없을까 하고 어제는 기다렸다가 오늘 내가 전화를 했지.
아,
<laughs> 아, 이따 돌고 있어요?
하고 있어요. 예, 아유, 좀.
아니요, 그냥 궁금해서 전화 한 통 했어.
<laughs> 아, 그러세요? <laughs> 예, 예. 뭐,
아이고, 아이고, 그런 건 빨리 끝내야 되는데. 아니, 사장님, 지금 우리 가게도 지금 배틀그라운드가 지금 상당히 인기가 좋은데, 지금 이제 2위까지 올라왔어요.
네, 네. 그쵸. 아, 네네네.
롤하고도 큰 차이가 안 나.
아, 예.
근데 지금 올 말에 그게 뭐 좀 안정화시켜가지고 출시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음,
카카오하고 이제 업무 제약해서, 퍼블리싱해서,
그러면은 그 사양도 좀 떨어질라나?
그거는 전혀 아무 말도 없어요, 아직.
그지?
어떤 누구하고도 얘기가 안 나와요, 그건.
그래서 지금 우리가 25개를 내가 원래는 한 라인은 전부 다 집어넣으려고 했잖아요. 근데 혹시나 싶어 내가 25개만 넣었는데 지금 너무 많이 찾으러 오니까 이제 고민이 나가지고, 음,
네네네. 네. 이 서버 안정화하고 뭐 이런 거 관련해서는 제가 아무도 몰라요.
음, 그지?
네.
좀 기다려볼까?
제가 보기에는 지금 램값도 램값이기 때문에 당장 모든 PC를 다 올리시는 건 좀 성급하실 수 있습니다.
음, 음, 그지? 그래서 8만 원 중반대라서 올리기도 좀 그렇어가지고, 음, 일단 연말까지 한번 기다려봐야 되겠네.
그렇죠. <laughs> 예, 맞습니다. 지금 램값이 9만 원이 넘어갔어요.
음, 벌써? 앞전에 내가 그 길 사장님한테 그 구매했을 때 8만 원인데,
네. 저번 주에 8만 4천 원까지 들었는데, 제가 그때 이제 매주 단가표를 지우는데, 넘어갔습니다.
음, 음, 그게 이제 배틀그라운드 때문에 그러네.
그것도 그렇고, 이제 삼성 쪽에서 램을 소량 출시하기 때문에, 찾는 곳은 많은데, 지금 만드는 것은 적어지니까, 없어서 못 팔죠.
음, 아하. 한 25개 정도 더 할까?
제가 보기엔 아직 이르십니다.
아, 그래. 나 그거 아무래도 내가 그런 쪽에 잘 모르니까 사장님께 그거 궁금하게 해서 전화 한번 드렸어.
<laughs> 아, 예. 아직 이르세요. 아직 카카오 쪽하고 퍼블리싱 했는데, 어떤 식으로 뭐 서버 안정화를 할 것인지 사양을 낮출 건지에 대해서는 아직 뭐 어떤 얘기도 나온 게 없습니다.
음. 그 다음에 시간 날 때 한번 내려와요. 내가 그때 그냥 내가 보내가지고 좀 걸리네.
아, <laughs> 아닙니다, 아닙니다.
나도 술은 못 해가지고,
저도 술, 예, 못합니다.
아이고, 잘 지내. 가나 보네. 맛있는 거나 한번 사 먹으러 갑시다.
<laughs> 아, 예, 알겠습니다.
한번 와요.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예.